오늘 9월의 두 번째 주일, 특별히 9월 기도의 달을 맞이하여 기도에 정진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중에 오늘도 주일 2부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하며 예배 드리시는 우리 모든 심령과 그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 형통으로 늘 충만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니까 미리 일찍 추석을 준비하기 위해 또 이렇게 출타하거나 또 벌초 등등으로 타지에서 예배 드리시거나 또 먼 걸음 하신 분들이 계신 줄 압니다. 아무튼 이번 주중 그리고 다음 주일 지나 모든 발걸음 위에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우리가 가는 곳에 그리스도의 향기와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을 중심으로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가까이 해야 될 분이 계세요. 그것을 많은 사람들은 신앙의 삶이라고도 하고 경건한 거룩한 삶이라 이렇게 정의를 해요. 시편 73편 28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추석 명절을 맞이하거나 가족들이 모이면 축복하잖아요. 덕담도 해주고 축복해줘요. 교회 와서 함께 축복하죠. 오늘 우리에게 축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된 삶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오늘도 이 오전 시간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이 바로 이런 복과 은혜의 삶으로 늘 인도함 받아 축복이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이 너무나 험악해요.
우리가 어찌 보면 이 시대를 살아가며 가장 많이 듣고 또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갈수록 듣는 말이 있다면은, 아유, 말세다 말세야. 종말이 다 되었구나. 우리가 옛날에 이러지 않았는데 참 말세다. 예. 오늘도 예배를 마치고 교회 문턱을 나가거나 집에서 출타 일정, 직장 등등 학업으로 밖을 나가게 되면은 그 또한 전쟁터예요. 그리고 온갖 불안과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으로 우리를 공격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사람을 무서워하고 차를 걱정해야 하고 또 부딪히는 여러 가지 관계성 속에 이 편함이 없어요. 샬롬이 없어요. 그런 가운데 우리의 상식과 이성적 판단과 합리적 사고를 위협하는 이 말세의 많은 풍조들로 인하여 우리는 점점 두렵고 근심, 염려, 걱정과 어려움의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럴 때일수록 정말 마지막 때를 살아간 우리가 어떠한 삶으로 마지막 때를, 종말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디모데에게 잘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요즘 교회 교육에 하나의 화두가 있다면은 아이들을 잘 전도해서 교회로 출석시키자. 7, 80년, 90년대에는 이게 맞았어요. 지금은 2000년대 21세기에는 엄마 아빠를 잡지 않으면 아이들이, 자녀들이 교회 오지 않는다. 아이들에게 교회 오자, 전도하고 만나고 놀이터, 학교 앞에 등등 그들의 어떤 그 삶의 문화 공간에서 만나게 되면은 옛날에는 자발성을 가지고 잘 왔어요. 근데 요즘에 아이들에게 이렇게 하면은 엄마 아빠에게 물어보고 갈게요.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 지향하는 게 있어요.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자요손들에게 물려지는 가정의 신앙이 계속해서 연속성을 갖는다는 것은 귀한 일이에요. 한국교회에 우리 통합측교단에 장신대에서 심호하셨다가 포항의 한동대학교 석좌교수로 가신 박상진 교수님이 유바디 목회에 대해 얘기했어요. 유바디. 유니게와 바울과 디모데. 유니게의 믿음이 바로 디모데에 간 것이 아니라 영적인 스승의 아버지인 이 바울을 통해 디모데에게 신앙이 연결됐어요.
그만큼 이제는 부모의 신앙이 중요해요. 가정에서 부모의 역할이 커요. 그리고 신앙의 이 모든 일들을 이제는 자녀 혼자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 단위로 부모가 자녀에게, 자유손에게 신앙을 계승할 수 있는 그 역할과 책임이 많아졌다는 것이죠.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을 주는 이유가 있어요. 디모데야, 이 세상이 참 험하고 종말이 가까운 것 같으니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고 거기에 확신함을 가지고 거기에 거하려무나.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전체를 보시면 1절에서 5절은 사탄의 풍조에서 과감하게 돌아서라. 그리고 6절에서 13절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철저히 믿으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4절에서 17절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고 순종하며 삶으로 살아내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경건이 뭐예요? 주일날 성경책을 딱 들고 양복을 입고 예배당에 나오는 게 그게 다 거룩이며 경건의 전부가 아니에요. 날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삶으로 감내하며 그 삶으로 살아내는 게 바로 경건이에요. 이것이 바로 구별된 삶이에요. 사도 바울은 유혹자들을 이기고 말세의 풍조에서 휘말리지 않고 살아갔음을 디모데에게 오늘 목회 서신으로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경건 생활은 사람 앞에서의 삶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난 다음에 어디 앞에서 살아야 돼요? 사람 앞에서 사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말씀을 잘 읽고 배웠으니 이 말씀대로 사람 앞에서 살아야지. 그건 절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대로 그대로 살아드릴 수 있는 삶의 모습, 이것이 바로 구별됨과 경건의 삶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 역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늘 가까이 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을 보시면 바울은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 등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과 박해를 받았음을 3장 11절, 디모데후서 3장 11절에 디모데에게 말씀해줘요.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이 건져주심의 이 모든 일들이 어렸을 때 어려서부터 익히고 배우고 함께했던 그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겨냈음을 디모데에게 고백하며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오늘도 하나님의 이 말씀이 나의 기준, 표대, 그리고 나의 삶의 중심이 되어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이 말세에 세상의 풍조에 휘말리지 않고 주님의 이 돌보심과 은혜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경의 유익을 가르쳐줘요. 먼저 15절 보시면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디모데후 3장 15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요즘도 터미널, 역 앞에, 병원 앞에 사람 많은 곳에 가면은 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이 열심히 선전하죠. 그건 전도가 아니에요. 이 전도, 복음을 전하는 것을 통해 구원을 이루게 하는 전도가 아니라 그것은 선전이에요, 선전. 거기에는 구원이 없어요. 여러분, 이단 사이비들은 우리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파고들어서 그 접촉점을 가지고 잘해줘요. 눈물 쏙 나게끔 잘해줘요. 감동을 줘요. 야, 기성교인보다 낫네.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조금 지나면은 본색이 드러나죠. 그 본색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구원의 진리에서 멀리 떠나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죠. 하나님과 연결, 사람이 죽어야만 연결이 아니라 영원한 이 결별을 지키게 하고 삶을 다 이렇게 무너뜨려요. 재물, 재산, 가족 관계, 또 모든 나의 삶의 본질적인 것을 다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이단 사이비가 무서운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믿고 배우고 고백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성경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해요. 어제 그제 강릉에서 신천지 큰 집회를 또 했나 봐요. 유튜브에서 그런 걸 좀 걸러가지고 안 보여주면 좋은데 유튜브 들어가면 그런 게 막 떠요. 호기심으로 야, 이런 게 있구나. 한 번 더 경고합니다. 저 편지 많이 와요. 친필로 저한테 편지하더라고요. 신천지에서. 꽃편지도 와요. 예, 정성이 대단해요. 제가 묻습니다.
신천지 이단은 성경을 누구네 것 가지고 하니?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만든 성경 말씀은 없어요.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 66권은 AD, 지금 우리가 AD 2024년이잖아요. 아노 도미니라 해서 주님이 오신 이후에 AD 90년경에 세계적인 교회 회의인 얌니아에서 구약 성경을 39권을 정경화했어요. 그게 우리가 있는 구약이에요. 그 다음에 신약 27권은 주후죠. 마찬가지 AD 325년경, 지금 우리가 2024년이에요. 325년경 카르타고 회의에서 정경으로 반포했어요. 이게 66권 성경이에요. 다만 지금 개역 개정, 현대인의 성경, 우리말 성경, 표준 새번역 이런 등등으로 번역이 됐지만 NIV 등등 RSV 등등 영어 성경이 있지만 이 원칙적인 모든 정경은 그때 이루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단 사이비들이 추구하는 교리를 가지고 있는 성경은 왜 니네 거로 안 하고 우리 걸로 해? 여기부터가 오류예요. 근데 거기 갔더니 막 뭐 비유풀이가 어떻고 뭐 해석을 잘 해주고 기성교회보다 또 열심히 해주고 뭐, 제발 헷갈리게 하지 마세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는 오직 성경 말씀 한 성경 66권 신구약 성경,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목숨을 걸고 지켰던 그 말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지켰던 그 말씀, 정경으로 우리 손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어떤 분이 그랬어요. 성경 66권을 수건을 짜듯이, 그럴 일 없겠지만 짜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말씀 안에서 뚝뚝 떨어진다. 우리는 그 보혈의 피로 깨끗함을 덧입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이단들이 요거 인용하고 저거 인용하고 요거 얘기하고 아주 그냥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거기 넘어가면 안 돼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성경에 있는데 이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기록된 책이라고 16절에 말씀하고, 베드로서 1장 20절 21절에는 먼저 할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 성경이 기록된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을 해석하고 풀이하고, 그리고 성경 읽을 때마다 똑같은 말씀이지만 그때그때 주시는 성령의 그 감동과 충만하심으로 그 말씀 앞에 아멘 하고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영감 성경으로 성령으로 기록된 성경 말씀의 본질이에요. 그런데 그냥 문자 몇 개, 몇 구절 가지고 이래저래 하면서 여기 진리가 여기 있다라고 말하는 그것은 성령의 감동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모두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고 붙잡고 낙심하고 힘들고 고난받고 지치고 상하고 슬퍼하며 애통할 때에 이 말씀을 통해 성령님이 내게 주시는 말할 수 없는 감동의 역사하심으로 힘을 얻고 위로받고 치유받으며 능력을 덧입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제 디모데후서 3장 17절에 보시면은 성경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사명을 받을 수 있도록 구비하고 온전케 하는 책임을 가르쳐줘요. 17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단어로 말씀드리면 구비케 하는 거예요. 잘 준비하여 갖추게 하고 언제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이끄신다는 거예요. 원래 이 성경이란 말은 어원을 따져보면 우리가 뭐 거룩한 어떤 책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경전 이런 뜻으로 성경인데 사실은 책이라는 이름이었어요. 책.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이 책 비블로스라고 불리는 이 책이 바이블, 영어로 와서 바이블이 됐어요. 이 바이블이라는 북이라는 이 성경은 원래 그리스 사람들이 이것을 기록할 때 기준이라 그랬어요. 기준. 제가 서울 살다 대구 왔더니 제 키가 185예요. 와, 장신이 됐어요. 서울 갔더니 키가 170에서 왔다 갔다 해요. 어른 게 맞아요? 기준이 있잖아요. 기준. 예. 요새 부동산 같은 데 가면 평이 안 나와요. 몇 평 몇 평 없어요.
제가 아니 요새는 왜 평이 없어요? 몇 평이 없어요? 아유 사장님 뭐 이렇게 어렵습니까? 예, 78.2 해놓으면 거기 뒤에 예, 뒷자리 그 점 하고 예, 거기다 3 곱하시소. 그럼 지금 평수입니다. 그럼 12.4 뭐 평방미터 뭐 4 없애고 12 곱하기 3 하면 36평 아닙니까 그거? 그겁니다. 아, 이게 기준이구나. 이게 기준이구나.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에요. 도리예요. 정확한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려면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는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석이요 기준이요, 이것이 바로 변함이 없는 하나의 법칙임을 알고 따라 살면 돼요. 지난주 월요일 우리 저와 모든 교역자들이 부산의 포도원교회를 방문했어요. 고신측 70주년 고신측 전체 교단 다 모여가지고 교회 교육 엑스포를 했어요. 월화. 근데 우리는 사역이 있어 월요일만 갔어요. 그 포도원교회, 예, 사람 많이 왔더라고요. 아침에 일찍 가서 자리를 잡고 세미나를 듣는 중에 미국 사우스웨스턴 신학교 교육학장이며 가정사역과 교회사역의 전문가이신 바로 크리스 셜리 교수님의 강의가 있었어요. 야, 영어로 다 하네. 해석은 해주는데 사람이 그럴 때 오기가 발동하지 않아요? 나도 한번 영어 원전 강독으로 한번 강의를 들어보리라. 사실 다 해석해 줍니다. <laughs> 옆에 있는 분이. 하나의 중요한 결론 하나 얻었어요. 동성애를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분이 결혼과 가정사역을 얘기하기 때문에 동성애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동성애자들이 주장하는 구호가 있어요. Love is love. 사랑은 사랑이다. 아니, 우리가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든 여자가 여자를 좋아하든 사랑의 그 모든 범주 안에서는 이것도 사랑이야. 사랑은 사랑이다. 그러나 여러분, 가정 안에 결혼 제도를 통해 가족이 세워지는 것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의 손길로 빚어졌고 결혼하여 자녀가 출생하여 그 가족의 관계성 안에 부모의 헌신과 자녀 양육이 거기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 사랑이 동성애 사랑하고 똑같습니까? Love is love라. 사랑은 다 사랑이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가정의 이 원리와 역할을 모르고 다 똑같은 사랑 안에서 성경에 벗어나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시대에 구비된 존재. 그래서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동사가 나오죠. 배우다, 확신하다, 거하다. 점점 더 깊이 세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비되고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 능력과 그 모든 일들이 성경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오늘 설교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매일 성경을 읽으면 돼요. 성경을 일용할 양식을 통해 성경을 자주 읽자는 거예요. 묵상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모른다고 그냥 꼭 알아야 돼 하고 그러기보다 모르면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계속 읽는 거예요. 모소대나무라는 그림을 보겠습니다. 예. 대나무인데요. 중국의 극동지방에 자라는 희귀종입니다. 우리 뭐 대나무 하면은 담양의 죽녹원도 있고 울산에 가도 또 대나무밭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대나무는 4년 동안 씨앗을 뿌리고 나서 4년 지나면은 고작 3cm밖에 자라지 않아요. 3cm면 엄청나죠? 예, 작죠? 그런데 5년째가 되는 해부터 무려 30cm가 넘게 자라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6주 만에 15m 이상 자라요. 저렇게 크게 자라요. 그 주변은 빽빽하고 울창한 대나무 숲이 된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야, 4년 동안 도대체 자란 거야, 뭐야 저게. 하지만 4년 동안 땅속 수백 미터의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는 것이 뭐 겉으로 막 드러나지도 않아요. 쉽게 변하는 것 같지 않아요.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씀을 저렇게 많이 읽고 통독하는데 잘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나 모소대나무, 성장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땅속 밑으로 깊고 단단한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저렇게 내적인 성장을 가지고 매일 말씀을 읽음으로 우리 옛날 어르신들이 콩나물 시루에 아무리 물을 아침 저녁으로 부어도 그대로 아이가, 그러나 어느 날 보면은 콩나물이 자랐어요. 우리 모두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에 거하여 배우고 확신하여 거하는 삶을 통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격이 변하고 삶이 변화되는 자리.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9월 기도의 달, 한편에서는 기도의 줄을 붙잡고 한쪽에서는 말씀의 끈을 붙잡고 말씀의 사람으로 나의 변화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지혜를 가지고 든든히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붙잡고 말씀 읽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구비된 존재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만이 양식이 되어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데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한번 외친 후에 우리 간절히 1분 동안 통성으로 결단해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강력하게 권고했던 것처럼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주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구원에 이른 지혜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언제나 이 말씀을 통해 구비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가 정말 마지막 때를 향해 갈 때에 우리의 심령과 삶에는 언제나 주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부모가 되었다면 자녀들, 자효손들에게, 우리의 지체들에게, 우리의 또한 노원의 모든 지체들 안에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삶, 구별된 삶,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 삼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때에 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모두가 잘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여 구원에 이른 지혜뿐 아니라 구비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